특별히 우리는 마가복음을 통하여서 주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 나라를 어떻게 성취해 가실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이 복음서에 이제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행적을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원리를 예수님의 행적을 통해 배우면 우리의 일상의 모든 일들 속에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우리 예수님이 첫 번째 하신 일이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주님은 사람을 먼저 세우셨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 원리입니다. 아무리 조직이 좋아도 여러분 사람이 준비되지 않으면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자, 왜 주님은 제자를 부르셨는가? 하나님의 나라의 지상 과제를 제자들과 함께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이건 동력의 원리예요. 자, 주님은 부활, 부활 승천하시면 제자들에게 당신의 사역을 위임하셨습니다. 계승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방식은 제자가 제자를 낳는, 그 제자를 부르시고 훈련하시고 위임하시고 파송하시는 일을 하신 거예요. 또 하나 우리가 볼 것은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시되 소수를 부르셨어요. 제자는 대량 생산으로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주님은 혁명을 일으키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에요. 주님은 개인의 변화를 통하여 사회를 변하고 세상을 변화시는 방식이에요. 사람이 많다고 무슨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변화된 한 소수가 세상을 변화시킬 거다. 자, 주님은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그 제자의 부르심은 단순해요. 구원으로의 부르심을 받아야 소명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소명은 정체성과 연결이 됩니다. 소명을 받아야 내가 살아야 될 목적이 분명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한다는 것은 우리의 존재 전체를 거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도의 핵심 중에 하나는 포기입니다. 포기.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안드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따를 만한 가치를 발견한 거예요. 여러분, 따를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주님이 누구이신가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가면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길이 좁아져요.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근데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결코 따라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면, 그러니까 주님을 따르는 일 이전에 주님의 부르심이 먼저 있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면요, 내 모든 것을 드리고도 모자라요, 모자라. 이 중요한 것은 직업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 삶의 방향과 목적을 바꾸는 거예요. 순종은 즉각적이어야 합니다. 머뭇거리면 오만 가지의 변명거리들이 밀고 들어와요. 합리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세상은 너의 꿈을 쫓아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인지, 그 길의 끝이 무엇인지 아무도 몰라요. 그 꿈이 뭔지, 그 꿈의 끝이 얼마나 비극적일지 행복할지 알 길이 없는 그 길을 왜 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을 쫓아가야 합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삶이 가장 안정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소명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교인입니까? 제자입니까? 제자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생명을 드리는 사람들. 그들은 그리스도에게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를 통하여 절대 가치를 발견한 사람. 그리스도가 유일한 인류의 소망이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을 믿는 사람. 모였을 때나 흩어질 때나, 우리는 모일 때는 모일 때의 모이는 교회로서, 흩어지면 흩어지는 교회로서 전혀 요동치 않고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참된 제자들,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